아이씨, 한 시간 반째 기다리고 있는데 음식 왜 안 줘?
손님, 여기 뷔페예요.
뭐?
갖다 드세요.
아이씨, 진작 말하든가 메뉴판. 아, 뷔페라고. 이제 나가세요. 아, 왜? 이용시간 한 시간 반 지났어요. 안 돼, 리셋 시켜줘. 아이씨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나가세요. 아유, 진짜 시끄럽게 정말. 아유, 진짜.
으차!
아, 뷔페 아니에요?
잠시만, 물고기를 왜 가져가요?
준비된 요리만 가져가세요. 네, 맞잖아요.
아니니까 다시 넣으세요. 에이씨, 되는 게 없어.
자, 담아볼까? 아니, 저기요. 그걸 통째로 들고 가면 어떡해요? 네? 뷔페 아니에요? 아니, 맞는데 먹을 만큼만 들고 가세요. 아, 히밥님 안 된다는데요? 네? 누구요? 히밥이요. 하, 들고 가세요. 예, 감사합니다.
아이, 배부르다. 포장이요. 아이, 포장은 없어요.
그럼 제가 오늘 몇 시간 이용했죠? 손님은 오십 분 이용하셨네요. 사십 분 남았습니다.
네, 오케이. 그럼 제가 갈게요. 수고.
아이씨, 겁나 많이 남겼네. 이제 마감합니다. 어, 다시 또 출근이라니. 오픈했습니다. 들어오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아, 저희 손님 결제하셔야죠. 예? 어제 사십 분 남은 거 쓰는 건데요.
여기가 피씨방이냐, 임마!